아침부터 막대기 간식 하나로 이놈들을 다 내보냈네요. 날씨가 흐리네 진짜. 게을러 터져가지고 어저께 빨리 널었어야 되는데. 똘망아. 또 올라온다. 어이야. 아, 힘들어. 아! 아, 핥지마. 아유, 새끼야. 핥지마. 하지마. 하지마. 핥지마. 입맛을 탓이야? 내가 맛있어 보여? 돈가스야, 내가? 예쁘나? 니들은 너무 많이 먹어. 아빠가 오늘은 코피가 계속 나. 저리 가. 자. 자.
왜 사랑을? 아이고, 아이고, 애교 떠는 거야? 하지마. 입을 다 뜯어먹어. 똘망아, 하지마. 예쁘나. 한 배에서 태어났는데 생긴 것도 틀리고 성격도 틀려. 응? 복순아, 네가 낳잖아 애들. 아이, 니네들이 순놈으로 태어났으면 더 분양됐을 텐데 암놈으로 태어나서 분양이 하나도 안 됐어. 이 딸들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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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순이, 똘망이, 사랑이, 예쁜이. 맛있어요? 아우, 아빠 다리 아파. 피곤해. 코피가 너무 많이 나와.
밥을 안 먹어서 그런가? 응. 응. 예쁜이. 복순이. 여기 있다가 저리가, 저리가. 힘들어. 아빠 힘들어. 아유, 힘들어. 아유, 좀 다리 앉지 마. <laughs> 아, 힘들어, 아빠 다리. 복순아. 그만 핥어. 예쁜이. 똘망이. 앙. 아유, 다리야. 아, 다리야. 사랑이. 아이고, 새끼들아. 잘 잤어? 많이 잤어? 2시가 넘었어. 3시야, 3시. 이제 저리 가. 아!
날씨가 무척 흐리네. 고양이 사료도 갖고 들어가야 되는데 비도 오기 전에. 뭘 그렇게 봐? 똘망이, 뭘 그래? 고양이 거야. 니들은 들어가서 우유 줄게. 우유? 우유? 아빠 들어가서 우유 줄게. 고양이 밥 주고. 아우, 이거 하나 갖고 들어오면 돼. 다리 아파서 죽을 뻔했다. 하나 더 있는데, 그건 내일. 이거 내일 내일 하는 것도 습관돼가지고 큰일이다. 복순아, 너는 엄마야. 새 아이의 엄마. 책임져야 돼, 새 아이를. 아빠는 아빠 나름대로 니들을 책임지겠지만 책임감이 있어야지. 네 새끼인데. 응? 그렇구네요. 햇빛 좋으니까 조금 괜찮아 보이더만. 먹어. 그래도 주는 거는 싹싹 다 긁어 먹는구나. 그렇게 먹어야 돼. 그래야 살아. 알았지? 들어간다. 물도 많이 먹어야 되고. 노랭이들은 근처도 안 오냐? 뭐, 알록달록한 놈들은 왔다 갔다 하는 몇 번 계속 보는데. 우유 줄게, 기다려. 아빠도 밥 먹어야 되는데. 밥 안 먹은 지가 한 3일 되는 것 같은데. 배가 고프냐, 근데?
기다려. 입! 기다려. 똘망이. 안 돼! 이 새끼들이. 기다려. 안 돼! 안 돼! 복순이. 아이! 야! 복순아! 너이! 복순이랑 예쁜이. 응, 똘망이랑 사랑이. 똘망아! 사랑이 혼자 다 먹어. 다 먹었어요? 이렇게 맛만 보는 거야? 언제까지야? 그릇 닦아야 돼. 안 그러면 곰팡이스러워. 물티슈라도 닦아야 돼. 먼지를 한 주먹은 빨아들였다. 아, 커피 한잔 합니다. 4시가 이제 넘었네요. 밥을 뭐 어떻게든지 먹을까 하다가 그냥 좀 이따가 더 생각나면 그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커피 한 잔. 예쁘나? 주눅 들어가지고 살아. 이리와. 옳지. 예쁘나? 아빠 사랑해요. 주눅 들지 마. 사랑아. 어이구, 우리 대장. <laughs> 아우, 아빠 넘어뜨렸어. 아유, 아유, 시끄러. 예쁘나? 아, 니들은 이 맛은 모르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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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봐. 뜨겁지? 거짓말 아니야, 뜨거. 유일하게 한국 사람만 이렇게 뜨거운 걸 잘 먹는데. 예쁘나? 요즘 많이 용기를 내던데 잘하고 있어. 똘망아, 아빠 커피 한 잔 마실게. 자는 시간이야? 춥다. 날씨가 추워진다. 아, 아파. 아, 넌 아파, 이 새끼야. 사랑아, 기다려. 간식 줄게.
우리 똘망이는 항상 왜 이쪽에 있어? 응. 아이, 질투심. 뭔 질투가 그렇게 심해, 사랑아. 아빠가 복순이도 만져주고, 사랑이도 만져주고, 예쁜이도 만져주고, 똘망이도 만져주고, 다 만져주지. <laughs> 이제 이걸 한 달 버텨야 돼. 더 줄까? 똘망이, 사랑이, 예쁜이, 복순이, 사랑이, 예쁜이. 이게 똘망이? 응. 이제 이따가 그만. 아우, 다리 아프다니까? 아빠 다리 좀 기대지 마. 아빠, 아야! 이, 아야. 아유, 이 새끼야. 아빠 냄새 기억해도. 아빠 냄새 기억해도. 아빠 치매 와가지고 집 못 찾아오면 니들이 와서 아빠 데리고 와. 내려가. 이건 뭐 자는 것밖에 찍을 수가 없으니. 밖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6시 40분인데 뭐 아저씨 햇반 두 개 꺼내놨는데 데펴서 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김치랑이라도.
인덕션 해 먹어서 국은 끓여 먹을 수 없고 그냥 따뜻한 물만 데펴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굳이 먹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지금 한 3일 동안 안 먹다 보니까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먹어보려고요. 또 아저씨가 바닥에 내려가서 렌즈를 내가 닫나 항상 데피고 김치 겉절이 좀 샀는데 그거 좀 통에다 덜어놓고 이놈들도 다 내려오겠죠. 김도 아까 잔뜩 잘라놨고 그렇게 먹으면 김치랑 김이랑 먹으면 될 것 같네요. 따뜻한 물이랑. 발 시렵습니다. 지금 바깥 온도가 몇 도인지는 모르겠는데 뭐 한 8, 9도 되지 않을까요? 라이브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이 찍히는 것도 재밌네. 아, 라방 끝나고 여러분들 말씀대로 밥 먹습니다. 물 끓여서 물이랑 같이 이거 겉절이가 어저께 시킨 게 왔거든요. 겉절이랑 김이랑 해서 먹겠습니다. 물이랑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니들 먹을 거 없어? 니들은 배도 안 불러? 간식 그렇게 많이 먹고? 라방하면 배 터지잖아. 똘망이 어디 갔어? 금방 왔다 갔다 하더니. 찌그러져도 잘 됩니다. 대신 단추로는 못 꺼요. 스위치를 뽑아야 됩니다. 여튼간에 터미네이터입니다. 어디 한쪽이 부러져도 잘 돼요. 전자기기들이 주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아저씨 때문에 걱정이 많네. 조금 부셔진.
흰밥 남겨줄게. 내일은 짜파게티 먹어야 되겠다. 5월달이 유통기한 만료다. 이번에는 버리지 않네. 항상 버렸는데. 어머야. 아, 배부르다.
배불러. 이제 자자. 11시다. 아니, 조금 이따 잘게. 아빠 잔다 그러면 너 후딱후딱 내려갈라 그러지? 예쁘다. 나갔다 왔네? 머리가 비에 젖었네? 너만 나갔다 왔네? 젖었잖아, 이렇게. 오줌 싸고 왔어요? <laughs> 너는 왜 항상 여기 있어? 똘망이. 화면에 안 나오게. 오늘 라방에서 총 6만원 후원금 들어왔어요. 감사합니다. 인덕션 깨진 거 교체할 수 있겠네요. <laughs> 기가 막혀. 산지 며칠이나 됐다고 깨먹어. 자겠습니다.